이천이십오 년 유월 중동이 격변 중입니다. 왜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이 정면 충돌한 걸까요? 핵 개발이 갈등의 도화선입니다. 이란은 핵농축 수준을 감추지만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우라늄은 이미 무기급이라는 분석까지 있죠. 이스라엘은 말합니다. 핵을 가진 이란은 우리의 존재를 위협한다. 이에 따라 Operation Rising Lion 선제 공격을 감행했죠. 이란은 즉각 반격에 나섰습니다. 핵미사일 시설과 군 고위층이 공격 타깃이 됐고 긴장이 다시 탁해졌습니다. 이란은 단독 행동이 아닙니다. 헤즈볼라, 하마스, 후티 등 이란이 지원한 무장단체까지 전면에 나섰습니다. 미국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항공방어망 지원과 함께 연합방어에 돌입했죠. 이는 분쟁이 전면전으로 번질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갈등은 하루아침에 터진 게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쌓인 불신과 핵 개발이라는 도화선, 지금이 결국 터진 시점입니다. 위한 이번 전쟁, 운명을 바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다음 편 더 깊은 분석으로 만나요. 구독 잊지 마세요.